여러분 안녕하세요. 임유겸입니다. 저 오늘 머리 잘랐는데 저 다섯 살 때 모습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여기 케첩이 묻은 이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젓가락으로요. 아! 하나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응? 응.
고기도 한 입 먹으시죠?
일단 소스 묻은 밥이 먼저니까 다 먹어치우고요. 이제 다 먹었고 일단 이제 다음은 고기입니다.
몇 개까지 먹을 수 있죠?
다섯 개. 셋, 넷,
너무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거 아닌가요?
아홉. 이제 감자튀김 살짝 먹어주겠습니다.
어? 들어. 입을 다물고 씹어주세요. 음. 지금 방금 옷에다가 닦으려고 했죠?
음, 팔에다가 묻혔는데.
아우, 더러워. 젓가락으로 먹, 먹어주세요.
이제 이렇게 짧디 짧은 영상이 끝났습니다.
끝이에요, 벌써? 다 먹은 거예요?
네, 짧디 짧아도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지금 구독자가 스무 명이 된 기념으로 제가 공약을 세웠습니다. 뭐냐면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 구독자가 많이 늘수록 구독자가 많이 늘수록 딱지블럭을 여러 개를 접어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 이렇게 끝났으니까 인사를 마, 진짜 인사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